자, 안녕하십니까. 이디스플러스 이번은 어, 시작. 예, 뭐라고 <laughs> 멘트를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에 이디스플러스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지인의 사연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예. 변태 여성의, 아우, 여자도 변태가 있었더라고요. 저는 어, 정말 소설 속의 이야기 아니면은 적어도 있어도 어, 내 주위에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게 바로 어, 나타나지 않는 것이 그 여자 변태. 그 정도로 확률적으로 어, 변태 여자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잖아요. 예. 그래서 어, 잊고 살았는데 본인이 경험을 했다고 하니까 그게 소설일 수도 있어. 내가 볼 때 본인이 어, 뭔가 가시욕. 아, 근데 내가 뭐 어, 재밌는 이야기나 뭐 억울했던 일 이런 사연에 대해서 조금 어, 소스 좀 줘라 이러니까 어, 이, 이 이야기를 해줬어요. 예. 이건 뭐 믿고 가봐야죠 뭐. 어, 어쩔 수 없이. 예. 어, 이 어디였더라 그게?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얘가 대학교 다닌 시절이래요 그게. 예. 이게 그 제 <laughs> 이야기가 아니다 보니까 헷갈리네요. 예, 미안해요. 그 대학교 시절에 한 여성이 있는데 대학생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대학교 버스를 어, 대학교로 가는 버스를 타고 대학교에서 내리니까 대학생으로다가 어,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근데 그 여성이 굉장히 어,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니었지만 나름 어, 웃을 때 예쁘고, 예. 그 미소가 아름다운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친절하게 생겼다고 하고요. 예. 그래서 어, 내심 설레이고, 예, 본인 옆에 앉아주길 바라고 뭐 그런 어, 상상의 날개를 펼치면서 지도 약간 이상한 놈이에요. 내가 볼 때는 어, 이 사연을 얘기해 준 사람도 조금 어, 이상한 사람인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간에 어, 그렇게 만나기를 원하고 조금 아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희망이 있었대요. 예. 근데 그러던 도중에 어느 날 버스에 자리가 꽉 차는데 본인 좌석에만 어, 없어가지고 어, 같이 앉게 됐대요. 본, 어, 본의 아니게. 예, 우연치 않게. 그러나 아무래도 그 처음 보는 남녀가, 남녀가 아니라 처음 보는 사람, 남자와 남자라고 할지라도, 예, 이렇게 쳐다보면서 안녕하세요. 예, 어디까지 가시는 길이에요? 뭐 이러면, 아, 저는 그 대학교까지 가는 길이에요. 뭐 이러진 않잖아요. 예, 뭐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멀뚱멀뚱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피하면서 이쪽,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어, 조금 그랬다고 합니다. 예. 오해받을 수도 있고요. 예, 스킨십 중독자로다가 너무 이렇게 이렇게 붙어 앉으면은, 예. 그렇게 가고 있었는데 여성분이, 잠시만요.
어우, 미안합니다. 재채기가 나와가지고요. 예. 그 여성분이, 아, 왜 이러냐? 어우, 감기가 올라고 하나? 이거 왜 이래? 응? 아무튼간에 말입니다. 그 여성분이 갑자기 손이, 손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어, 소설인지 아니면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아무튼간에 저에게, 어, 실화라고 하면서 얘기를 했으니까 저는 믿어가면서, 예, 얘기를 해드려야겠죠. 예. 이게 주머니 있잖아요. 예, 그럼 본인 주머니에 손을 넣어야 되는데 그 여성분이, 어, 남성분, 주인공이죠. 이 이야기에 그 주인공 남성분의 손에, 아니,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는 거예요. 어. 어, 굉장히 이상한 거지. 어. 어, 굉장히, 이게 뭐야, 이게? 약간 그런 분위기가 됐던 거예요. 근데도, 어, 내심 기분이 좋았나 봐요. 예, 그 멘트를 안 하고 그냥 가만히만 있었대요. 예. 그러고 나서 내릴 때쯤에 그 여성분이 미소를 이렇게 지으면서, 예, 갔다고 해요. 예. 이거 정말 소설 느낌이 나지만 일단은 믿고, 예, 끝까지 얘기를 해야겠죠. 예. 아는 지인이 얘기한 거니까. 네. 어, 백 퍼센트 믿지 마시고 그냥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간에 그 손을 뭐 주머니에 넣었다고 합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렇게 내릴 때 미소를 지으면서 내렸다고 했죠, 제가. 그러고 나서 또 이렇게 그 휴게실인가? 뭐 아무튼간에 그 앉아있는 데가 있대요. 예. 그 대학교에. 그 거기에 딱 앉아있던 거예요. 남성. 아니, 남성분이 아니라 그 여성분이 앉아있길래, 어, 그 앞으로 갔대요. 본인도 모르게 그 이끌려 간 거지. 얘도 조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그 이끌려 가가지고 그 여성분에게 저, 어, 기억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성분이 아, 네. 기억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예. 그리고 여기서부터 점점 사이가 좋아지면서 약간 친구까지는 뭐 된 것 같습니다. 예, 친구까지는 뭐 된 것 같은데, 어, 그 커피를 한 잔씩 마시면서 수다를 떨기 시작했다고 하죠. 예. 그 떨고 있는 도중에도 그 여성분의 손은 가만히 있지를 못한 거예요. 더듬기 시작한 거야. 어. 옆에 안, 이렇게, 옆에 이렇게 앉아 있었나 봐요. 예. 앞에 앉아 있는 건 조금 무리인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손, 손이 뭐 이거는 뭐, 예, 가제트가 아닌 이상은. 예.
그래가지고 계속 이 허벅지 쪽을 어, 계속 더듬는 거야. 주머니에도 손을 넣었다가 뺐다 이러면서 어, 굉장히 아니 남성이다 보니까 본인은 뭐 설레었나 보지. 그래가지고 어, 별다른 얘기는 못했어. 어, 그냥 가만히만 있던 거야, 얘기를 하면서. 그러고 나서 이 손이 아 넘어야 되지 말아야 돼, 넘어오지 말아야 될 선까지 조금 넘어오는 것 같아가지고 남성분이 설레이면서도 어, 어쩔 수 없이 멘트를 한 거죠. 예. 아 이거는 조금 그런 것 같은데 왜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뭐 남성분이 그랬대요. 그러니까 여성분이 어머 왜 이러세요? 제가 제가 뭘 했다고 그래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어, 굉장히 환장을 한 거지 남성분은. 어우, 아니 본인이 분명가 분명 지금 어 방금 전까지 내 허벅지를 막 더듬었잖아요. 예? 여성분이 그러면 안 되지. <clears throat> 언성이 높아진 거야. 어. 왜냐하면은 그냥 얘기하고 말고 뭐 아 미안합니다 이러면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 아니라고 막 딱 잡았다니까 걔도 조금 화가 났나 봐요. 드디어 정신을 차리기 시작한 거지. 예. 그런 다음에 그 여성분이 그래도 아, 이 남자 미쳤나봐. 뭔 얘기하는 거야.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오니까 아, 이 미친 여자가 지금 뭐라는 겨 지금 이러면서 언성이 높아졌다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주인공이 제 지인이라고 했잖아요. 아, 걔가 그 정도 성격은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간에 그랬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clears throat> 싸우기 시작한 거야. 어. 이 여자 어, 정신적으로 뭐 문제가 있는 것 같네. 어, 왜 그래? 이러다가 경찰서까지 끌려간 거야, 남자애가. 모함을 씌웠다고. 어. 그래가지고 경찰서까지 갔는데 남성분이 아, 내 지인이 머리가 조금 돌아갔던 거예요. 예. 아, 전과 조회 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런 거예요, 경찰한테. 예. 왜냐하면은 그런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전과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예. 그 전과 조회를 해보니까 역시나 있던 거야. 어, 상습범이었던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상습범이긴 한데 그 여성분이 어, 손 따로 머리 따로 뭐 이런 스타일이었던 거예요. 예. 약간 틱장애 끼가 있는 건데, 근데 행동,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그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본인이 그렇게 주장을 했고 정신과 그 기록이 있어가지고, 예. 그 넘어갔다고 합니다. 남성분이 그냥, 예. 내 주인, 내 그 지인이, 예.
넘어갔대요 그냥. 어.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 그럴 거면은 조금 내가 더 참을 걸 그랬네 뭐 이런, 이런 얘기를 농담 삼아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그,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얘기 좀, 좀 똑바로 들어보고 뭐, 어, 차, 어, 네가 그 사람을 치료해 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어, 아름다운 얘기를 해줬지 내가. 어. 아무튼간에 어, 그때 한판 싸우고 나서 물론 화해는 했다고 하지만 어, 화해가 화해가 아닌 화해를 한 거죠. 예. 대화는 더 이상 나누지 않고 잘 쳐다보지도 않은 그런 상황이 온 겁니다. 예. 어, 나도 개인적으로 근데 어, 솔직히 어, 일주일 뭐 이주일 한 달 만날 거 아니면은 그게 정신적으로 그렇게 좋은 어, 만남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예. 하지만 어, 그런 사람들도 어, 뭐 어떻게 결혼을 하고 뭐 연애를 하고 뭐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언젠가는 그런 분들도 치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어, 진짜 정신적인 뭐 병이 있든 아니면은 어, 아무런 병이 없는데 그냥 그 사람이 변태였는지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 아무튼간에 어, 언젠간 치료가 되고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아, 미안합니다. 감기가, 감기가 올라고 하네. 미안합니다. 예. 아무튼간에 어, 회복이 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예. 어, 저한테는 찾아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당황을 하면 욕이 나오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어, 그 경찰서 가는 거지 뭐. <laughs> 욕을 하면 그 둘이 뭐 이렇게 싸우고 욕하다가 그 경찰서까지 모함을 했다고 뭐 이러면서 가가지고 뭐 그 밝혀진 거니까 저 같은 경우는 당황을 하면은 욕이 나와요. 아, 그러니까 어, 갑자기 내 주머니에 손을 넣으면은 어, 왜 이러세요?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당황을 하면은 아이 뭐 열여덟도 나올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욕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어, 한 번쯤은 만나볼 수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어, 경찰서는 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안 왔으면 좋겠네요. 예, 경찰서 어, 가고 싶지는 않으니까. 예, 그것이 뭐 설레거나 기쁨이 될지 모르겠지만 결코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연애는 아닙니다. 왜 내 얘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이상적인 사랑은 바로 순정만화 뭐 그런 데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예. 절대 싸우지 않고 절대 화내지 않고 천사 같은 그런 느낌의 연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비슷하게 간 적은 있습니다. 예. 물론 나중에 이루어지지 못했지만요. 예.
어, 결국에는 어, 누구나 화를 내고 화를 참을 수 있는 사람은 없었다. 뭐 이런 결론을 얻게 됐고요. 예. 아무튼간에 왜 그 지인의 얘기를 하다가 내, 어, 연애사, 어, 연애사까지 이렇게 나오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그 오늘 시청 잘해 주셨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예.